안녕하세요. 수다티비입니다. 이마트에서 8.15 광복절을 맞아 대한민국 쇼핑 찬스를 8월 14일부터 17일까지 4일간 진행합니다. 쇼핑 찬스에 이어 8월 20일까지 진행되는 우리 집 밥상 국산이 다했다 행사도 진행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다양한 상품 많이 할인하니 쇼핑하기 전에 가격 확인하고 가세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할게요. 1등급 이상 선별한 삼겹살 목심 8월 14일 목요일부터 15일 금요일까지 이틀간만 신세계 포인트 50% 할인해 100g당 1,490원이고요. 그만돈, 우리 흑돈 삼겹살 목심 신세계 포인트 50% 할인해 각각 1,740원, 1,790원입니다. 브랜드 한우 전품목도 8월 16일 토요일부터 17일 일요일까지 이틀간만 신세계 포인트 50% 할인하고요. 알찬란 39 대란도 8월 16일 토요일부터 17일 일요일까지 이틀간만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2,000원 할인해서 5,980원입니다. 동물복지란 39 대란 특란도 8월 15일 금요일 단 하루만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4,000원 할인해서 8,980원입니다. 왕자두 6에서 12 6,980원, 상추, 부추, 깻잎 전품목 2+1, 한 마리 옛날 통닭 한 팩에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2,000원 할인해서 3,480원이고요. 한 마리 옛날 통닭 한 팩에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2,000원 할인해서 3,480원입니다. 행사카드는 좌측 상단에 카드사 로고 확인해주세요. 한우 저당 소불고기 800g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40% 할인해서 15,588원, 8월 16일 토요일부터 17일 일요일까지 이틀간만 적용되는 가격입니다. GAP 영암 무화과 1kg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3,000원 할인해서 9,980원, 머스크멜론 왕특 사이즈 신세계 포인트 4,000원 할인해서 8,900원, 인기버섯 5종 2+1이고 각 2,480원입니다. 해창령 깐마늘 500g 4,980원이고요. 토종닭 백숙 전품목 14일 목요일부터 15일 금요일까지 이틀간만 신세계 포인트 40% 할인합니다. 국내산 앞다리도 16일 토요일부터 17일 일요일까지 이틀간만 신세계 포인트 30% 할인합니다. 우리 수산물 최대 반값 할인도 진행합니다. 광어의 대짜, 광어 필레테 8월 15일 금요일부터 17일 일요일까지 3일간만 최대 50% 할인해서 각각 19,990원, 4,990원이고요. 온가족 손질 민물장어 700g에 50% 할인해서 29,900원, 생오징어 40% 할인하고 있습니다. 8월 15일 이머니 적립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8월 14일 목요일부터 17일 일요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고요. 10,000원 이상 결제 시 815점, 10만원 이상 결제 시 8,150점 적립됩니다.
8월 14일 목요일부터 17일 일요일까지 4일간만 진행하는 행사입니다. 소고기 세일, 호주산 자유방목 블랙 앵거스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최대 40% 할인하고요. 아이스크림, 바, 펜슬 전품목 5개 골라 담기 1,980원입니다. 아이스크림 콘 전품목은 16일 목요일부터 18일 일요일까지 3일간만 5개 골라 담기 4,580원입니다. 컵라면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5개 골라 담기 4,980원입니다. CJ 햇반 아산 낡은 쌀밥 6,520원이고요. CJ 비비고 만두 4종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합니다. 국산 두부 전품목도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하고요. 냉장 햄, 소시지, 맛살 10종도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합니다. 다음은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20% 할인에 이마트 e카드 전액 결제 시 20% 추가 할인 들어가는 상품입니다. 국내산 동갈비 총 40% 할인하고요. 스시 2 프리미엄 생연어 초밥 e카드 할인가 8,988원, 구운란 39 e카드 할인가 7,788원, 피코크 냉동김밥 3종 e카드 할인가 2,388원, 1,788원이고요. 피코크 갈아 만든 나주배와 피코크 매운 떡볶이 with 저당소스 e카드 할인가 각 2,988원입니다. 냉동치킨 20여 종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CJ 냉동 주먹밥 5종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오뚜기 딤섬 3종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대상 종가 CJ 비비고 김치 16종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냉장 닭가슴살 통살 단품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냉장 유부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오뚜기 피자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벨지오이오소 치즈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CJ 굴소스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대상 청정원 홍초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대상 청정원 고추장, 된장, 쌈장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오뚜기 파스타 소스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베지밀 두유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고려은단 비타민 4종, 휴럼 유산균 2종 2개 이상 구매 시 40% 할인합니다. 탄산음료 세일, 제로탄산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하고요. 생활용품 세일로 LG생활건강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세일합니다. 포트메리온 무궁화 시리즈 전품목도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50% 할인하고 있습니다. 행사카드는 이마트 e카드, 삼성카드, 국민카드, 신한카드, 현대카드, 농협카드, 우리카드, 롯데카드가 해당됩니다.
플립 요구르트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하고요. 해태 인기과자 13종도 10개 골라 담기 6,900원입니다. henkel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크리넥스 미용 티슈 키친타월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합니다. 진주엠 상온 간식 소시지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하고요. 삼립빵 15종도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오뚜기잼 전품목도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애경 헤어 바디 구강 facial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핸드 워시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풋케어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델몬트 콜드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30% 할인, 삼다수 광복 80주년 기념 패키지 2개 이상 구매 시 30% 할인, 칸타타 콘트라베이스 6종 5개 골라 담기 5,000원입니다. 아우라 피존 섬유유연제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하고요. 자연퐁 주방세제 전품목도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합니다. 뉴트로지나 폰즈 아크네스 클렌징 폼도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하고 있습니다. 삼성 LG전자 대형가전 300만원, 500만원, 700만원, 1000만원, 1500만원 이상 이마트 e카드, 삼성카드, 신한카드, 현대카드, 롯데카드로 전액 결제 시 10만원, 20만원, 30만원, 50만원, 80만원 신세계 상품권 증정하고 있고요. 삼성 LG전자 행사상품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최대 50만원 신세계 상품권 증정받을 수 있습니다. 삼성 비스포크 드럼 세탁기 플러스 건조기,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삼성 QLED TV, LG 오브제 매직 스페이스 냉장고, LG 오브제 워시타워, LG 올레드 TV 특별가 행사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16 전품목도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5% 할인하고요. 아이폰 15 전품목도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25% 할인합니다. 갤럭시 Z 플립 7, 폴드 7 플러스 워치 8 패키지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추가 할인이 있습니다. LG 16g도 특별가 행사에 MS 오피스 2024 증정하고 있습니다. 쿠쿠 음식물 처리기 특별가 행사합니다. 쿠쿠 3인용 IH 밥솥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10만원 할인해서 19만 8천원이고요. 돌체구스토 지니오 S 쉐어 89,000원입니다. 다이슨 에어랩 뉴 오리진 플러스 특별가 행사하고 있고요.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5% 할인됩니다. 샤크 클린앤 엠티 무선 청소기 46만 9천원, 필릭스 3000X 시리즈 전기면도기 54,000원에 5,000원 신세계 상품권 증정하고 있습니다. 스위치 본체 OLED 3종, 닌텐도 스위치2 본체 64만 8천원, 68만 8천원으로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4만원 할인된 금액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 본체 3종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최대 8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에어팟 전품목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10% 할인됩니다. 쿠쿠 전자레인지 79,000원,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10,000원 할인 적용된 금액이고요. 엡손, 캐논 복합기 전품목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20% 할인합니다. 더블A 문구 전품목도 최대 30% 할인하고 있습니다. 로지텍 키보드 마우스, 샌디스크 저장장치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20% 할인하고요. 앱코 레이저 게이밍 기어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20% 할인, 마샬 스피커 헤드폰 전품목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20% 할인합니다. 보세 이어폰, 헤드폰, 브리츠 스피커 가격 할인 최대 25% 들어가고요. 구강세정기 전품목 30% 가격 할인합니다. 3M 문구 전품목 10,000원 이상 결제 시 4,000원 상품권 증정하고 있고요. 글라스락 아이스박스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최대 50% 할인, 맥스 부탄가스, 캠핑가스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40% 할인, 썸터치 가스레인지 전품목 40% 할인, 플러스탭, 서보니 멀티탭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3분 세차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50% 할인, 미쉐린 보쉬 와이퍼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에너자이저 듀라셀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40% 할인, 크린렛 청소용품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40% 할인합니다. 다음은 8월 21일까지 진행되는 우리 집 밥상 국산이 다했다 할인입니다. 브랜드 한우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40% 할인하고요. 여름 대표 과일 10,000원 할인합니다. 부드러운 복숭아, 아삭 복숭아 4에서 6입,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10,000원 할인하고요. 행사카드는 이마트 e카드, 삼성카드, 국민카드, 신한카드, 현대카드, BC카드, 농협카드, 우리카드, 롯데카드, IBK 기업은행카드, 광주은행카드, 수협은행카드가 해당됩니다. 샤인머스켓 1.5kg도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10,000원 할인됩니다. 핵고구마 1.5kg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2,000원 할인해서 7,980원이고요. 생제주 은갈치 중사이즈 대사이즈 30% 할인합니다. 국산 생고등어도 20% 할인해서 대사이즈 3,984원, 중사이즈 3,184원입니다. 이마트 앱의 새로운 산지 직송 서비스 오더투홈으로 결제 시 샤인머스켓 2kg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20% 할인해 19,840원이고요. 춘천 닭갈비 1kg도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20% 할인해 각 19,200원입니다. 행사카드는 이마트 e카드, 삼성카드, 신한카드, 현대카드, 농협카드가 해당됩니다. 빗썸 가입하고 이마트에서 쇼핑하면 쇼핑 지원금 받을 수 있습니다. 행사 기간은 8월 6일 수요일부터 8월 31일 일요일까지고요. 이마트 앱을 통해 빗썸 신규 가입 시 최대 95,000원 혜택 제공하고 있으니까 참고해보세요.
햇 송노랑 홍감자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2,000원 할인해서 1.2kg에 5,980원이고요. 햇샐러리 한 봉에 신세계 포인트 1,000원 할인해서 2,480원, 밀양 햇연근 1kg에 신세계 포인트 5,000원 할인해서 7,980원입니다. 친환경 토마토 900g과 친환경 방울토마토 600g 신세계 포인트 20% 할인해서 각 5,584원이고요. 데친 통마리 전복 특사이즈, 대사이즈 50% 할인해서 각각 2,490원, 1,390원입니다. 제스프리 골드키위, 후숙 그린키위 신세계 포인트 40% 할인해서 한 팩당 각 10,188원, 4,788원이고요. 오징어 대짜 30% 할인하고 있습니다. 캠핑 그릴링 항공직송 삼겹살과 목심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30% 할인하고 있고요. 한우 언양식 소불고기 400g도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5,000원 할인해서 10,980원, 한우 전골식 소불고기 970g도 신세계 포인트 4,000원 할인해서 15,980원입니다. 미국산 소고기 냉장 전품목 최대 40% 할인하고 있고요. 프라임 척 아이롤과 초이스 살치살 100g당 각각 2,680원, 4,980원입니다. 무농약 고소한 콩국물 2입 기획 신세계 포인트 3,000원 할인해서 8,980원, 자연주의 유기농 식혜, 단호박 식혜, 유기농 수정과 2+1 행사하고요. 각각 7,980원, 8,980원, 8,980원입니다. 자연주의 무조미 유기 곱창 돌김, 자연주의 유기 곱창 돌김 신세계 포인트 3,000원 할인해서 각 7,980원, 자연주의 무농약 고구마 말랭이 신세계 포인트 2,000원 할인해서 6,980원입니다. 유러피안 믹스 3종 3,580원, 미니 단호박 한 박스에 9,980원, 전보 사골육수 부대찌개 신세계 포인트 2,000원 할인해서 12,980원, 닭구이 닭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20% 할인, 다양 훈제오리 슬라이스 신세계 포인트 4,000원 할인해서 11,980원, 스시 2 광어엔 생연어 초밥 10입 신세계 포인트 20% 할인해서 13,584원, 국산 생새우 100g당 2,980원, 영광 참굴비 2호 50% 할인해서 19,990원, 황태채 400g에 신세계 포인트 8,000원 할인해서 13,980원, 성경재래김 20봉에 6,980원, 베스트픽 페스츄리 신세계 포인트 2,000원 할인해서 9,980원, 키친델리 회국수 신세계 포인트 3,000원 할인해서 14,980원, 쫀득 아몬드 뿌띠 16입 신세계 포인트 1,000원 할인해서 7,480원, 델리 샌드위치 4종 신세계 포인트 20% 할인해서 각 3,584원입니다. 단종 굿바이 특가로 와인, B&G 토마스 바통 리저브 메독, 무똥까데 리저브 그라브 루즈, B&G 토마스 바통 리저브 그라브 블랑, 무똥까데 리저브 그랑브 블랑 각 19,800원, 22,800원입니다. 귀정떡빵 2종 2+1 행사하고요. 각 4,980원, CJ 더 건강한 밥 싸먹는 햄과 606 슬라이스 신 8,980원, 9,980원, 동원 자연산 골뱅이 5,480원, 에비앙 플러스 에비앙 글라스 기획 9,980원, 탑 후르츠 젤리 3종 1+1 5,480원, 농심 행사 스낵 7종 2개 이상 구매 시 30% 할인하고요. 켈로그 첵스 초코 4종 각 5,980원, 하림 더미식 국탕 행사 상품 3개 골라 담기 9,980원입니다. 간송 콜라보레이션 상품 2개 이상 구매 시 이머니 2,000점 추가 증정하는 이벤트 8월 14일 목요일부터 8월 28일 목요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브랜드 간송 1A 우유 2,260원, 노브랜드 간송 콜라 2,880원, 사이다 2,980원, 노브랜드 간송 전장김 5,980원, 도시락김 6,280원, 노브랜드 간송 미용티슈 4,280원, 세겹 화장지 19,800원입니다. 압도적 성능의 테크 슈퍼캡스 캡슐 세제 오직 이마트에서만 단독 런칭 행사합니다. 테크 슈퍼캡스 캡슐 세제 6종 전품목 25,000원 이상 구매 시 3,000원 상품권 증정하고 있고요. 2+1 행사하고 각 12,950원입니다. 질레트 프로실드 파워 기획 25,000원 할인해서 43,900원, 알파인허브 샴푸 컨디셔너 각 6,900원, 리스테린 토탈케어 2종과 오랄비 칫솔 3종 1+1 각 11,500원, 아이깨끗해 시나모롤 폼 핸드 솝 용기 2종과 리필 2종 1+1 각 7,900원, 5,900원입니다. 유한젠 표백제와 스포츠 1+1 19,500원, 깨끗한 나라 편백 민트 물티슈 캡 1+1 15,800원입니다. 아모레퍼시픽 창립 80주년 기념 행사합니다. 행사 상품 35,000원 이상 결제 시 5,000원 상품권 증정하고 있습니다. 미장센 살롱 텐 실크 프로틴 샴푸, 매직 스트레이트 트리트먼트와 세럼 2개 이상 구매 시 10% 할인하고요. 각 11,900원입니다. 해피바스 퍼퓸 부티크 바디워시 2개 구매 시 3,000원 할인하고 각 12,900원, 메디안 치석케어 치약 2종 1+1 각 12,900원입니다. 유한킴벌리 행사상품 60,000원 이상 결제 시 5,000원 상품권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크리넥스 세겹 울트라 클린 화장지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하고 33,700원, 크리넥스 내추럴 소프트 숲속향 미용 티슈 1+1 17,400원, 좋은 느낌 유기농 100% 순면 에어리 생리대 1+1 17,900원입니다. 2학기 온 세일도 진행합니다. 삼성 갤럭시북 5 전품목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5만원 할인하고요. LG그램 프로 전품목 특별가 행사합니다. 아이패드 미니 7 전품목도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5% 할인하고요. 맥 M4 전품목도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5% 할인하고 있습니다. 페리오 키즈 카카오 치약 2개 이상 구매 시 10% 할인하고요. 각 8,900원입니다. 산리오 큐티뿌띠 팬시 세트 3종 신세계 포인트 50% 할인하고 각 3,000원입니다. 에어서포트 메쉬 체어 30% 할인해서 69,300원, 데코라인 라떼 책상 세트 최대 40% 할인해서 159,000원입니다. 라떼 단독 책상 69,000원, 라떼 단독 책상 플러스 상단장 129,000원입니다.
마이어 바우하우스 후라이팬 냄비 전품목 50% 할인하고요. 레녹스 식기 전품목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40% 할인합니다. 테팔 매직핸즈 조리 보조기구 2개 이상 구매 시 40% 할인하고요. 락앤락 스마트키 프레시 2개 보관용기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40% 할인하고 있습니다. 크린랩 행사상품 18종 3개 골라담기 9,900원, 8월 18일 월요일부터 8월 28일 목요일까지 진행합니다. 불스원 그라스 디퓨저 6종과 선바이저 6종 2입기획 행사하고 있고요. 지퍼락 지퍼백 행사상품 5종 3개 골라담기 9,900원, 불스원 샷 7만 2입, 프리미엄 2입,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6,000원 할인해서 각각 29,000원, 32,000원입니다. 삼성 LG전자 대형가전 300만원, 500만원, 700만원, 1000만원, 1,500만원 이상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10만원, 20만원, 30만원, 50만원, 80만원 신세계 상품권 증정하고 있고요. 삼성 LG전자 행사상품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최대 30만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LG 오브제 워시 콤보와 삼성 비스포크 AI 콤보, LG 올레드 TV, 삼성 QLED TV 특별가 행사하고 있습니다. 데이즈 반팔 티셔츠 전품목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30% 할인, 등산의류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30% 할인, 데이즈 비치햇 바이저 전품목 균일가 1,000원, 3,000원, 5,000원, 양말 균일가 1,000원, 2,000원, 3,000원입니다. 탑10 여름 season off 할인 8월 8일 금요일부터 8월 28일 목요일까지 진행하고 최대 70% 할인합니다. 포렘 여름 season off 할인도 진행하는데요. 티셔츠 1+1, 숏팬츠 1+1, 8월 7일 목요일부터 8월 27일 수요일까지 진행하고요. 최대 70% 할인하고 있습니다. 풀무원 아미오 강아지 사료 간식 전품목 1+1, 원데이케어 간식 전품목 1+1, 위스카스 건사료 전품목 30% 할인, 몰리스 미끄러지지 않는 패드 M사이즈 80매, L사이즈 35매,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30% 할인해서 각 13,930원입니다. 이상 이마트에서 광복절을 맞아 진행하는 행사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 주에도 합리적인 쇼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